광주시가 겨울철 수도시설물에 대한 시민 불편 줄이기에 나섰습니다. 특히 노후 지역을 대상으로 중점 정비에 들어갑니다. 광주시청에서 전해드리는 광주 시정 소식입니다.
광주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수도 계량기 등 수도시설물 동결 동파에 따른 시민 불편이 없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광주시 상수도사업본부는 12월 말까지 관내 수도 계량기 13만 9천 개를 사전 점검하고 점검 시 각 가정의 동파 예방법을 안내한 홍보물 14만 부를 배부하며 동파 이력이 있는 가구와 계량기 보호통 파손 및 보온재 불량 여부를 중점 점검합니다. 특히 올해는 시설물 노후 지역과 저소득층 소외계층의 동파 방지팩 2,000개를 구입해 지원키로 했습니다. 또한 상수도 사업본부 내 사업소에 각각 생활 민원 기동 처리반을 운영해 비상 상황에 대비할 예정입니다. 광주 지역 업체가 개발한 표준 모델 LED 가로등이 본격적으로 도로 현장에 설치됩니다. 광주시는 올해 3월 전국 지자체 중 최초로 표준 모델 LED 가로등 규격을 제정했으며 9개월에 걸쳐 지역업체가 신제품을 개발 출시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출시된 표준 모델 LED 가로등은 125W와 150W 두 종류로 모형 디자인, 모듈 등을 규격화해 개발업체 간 부품을 호환할 수 있어 고장이 발생할 경우 고장 부품만 교체할 수 있으며 도로 등급에 따라 밝기가 밝아지고 균일해 야간 보행자와 차량 운전자에게 편의를 제공하게 됩니다. 광주시는 어려운 경제 여건에도 올해 일자리 창출과 청년 취업 확대에 기여한 고용 우수기업 21곳을 추가 선정하고 인증서를 수여했습니다. 광주시가 추진하는 고용 우수기업 인증제는 고용 증대에 기여한 기업을 발굴 지원하는 것으로 이번에 추가 선정된 기업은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인 난도금형, 금형 제조업체인 무등스크린 등 21곳이며 이들 기업에는 2년간 경영안전자금 한도 증액 및 2차 보전 우대, 신용보증재단 보증료 인하, 광주시 중소기업 청년 인턴 우선 지원, 지방세 세무조사 유예, 기업용 부동산 취득세 면제 등 총 16종의 행재정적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한편 광주시가 지정한 고용 우수기업은 총 170곳입니다.